안녕하세요. 어부마 마실러 The REAL입니다. 재개발 구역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참 많죠. 이에 따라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구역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렇다면 제일 먼저 봐야 할 곳이 바로 재개발 진행에 한번 발을 들여놓았던 곳입니다. 조합이 해산되고 정비구역에서 해제가 됐다고 해서 평생 재개발 사업을 하진 않겠다. 이 의미는 아니죠. 그러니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재개발 해제구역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세요. 재개발 해제구역 삼 탄 수원 권선 백십삼 다시 오 구역입니다. 수원시에는 재개발 해제구역 아홉 곳이 있습니다. 저희가 일 탄에서 살펴봤던 수원장안 조원 백십일 다시 이 구역, 그리고 서둔동의 세 구역, 그리고 권선구 세류동의 백십삼 다시 오 구역, 권선구 고색동의 두 곳, 팔달구 매산로 삼 가, 그리고 가장 최근에 구역에서 해제가 된 팔달구 지동 십일 구역입니다. 이 아홉 곳은 왜 정비구역에서 해제가 됐을까요? 어부마에서 재개발 해제구역의 히스토리를 정리해봅니다. 오늘은 일 탄 장안구 조원동, 이 탄 권선구 서둔동에 이어서 삼 탄 권선구 세류동으로 가보겠습니다. 보시는 이곳 수원 권선 재개발 해제구역 백십삼 다시 오 구역입니다. 수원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은 권선구 세류동 백이십오 다시 삼 번지 일 원입니다. 위쪽은 매교동, 그리고 아래쪽은 세류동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수원 권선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은 수원시 이공일공 도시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을 통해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죠. 면적은 사만 천사백사십 제곱미터, 토지 등 소유자 백칠십팔 명, 추진위 승인일은 이천칠 년 이월 십삼일입니다. 수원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은 이천구 년 사월 십사일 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이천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습니다. 이후 시공사총회, 교통영향평가, 건축위 심의 등을 거치면서 최종적으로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 사업시행 인가를 받죠. 참고로 이 구역은요, 이천십일 년 오월 조합원 분양까지 있었다고 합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구역은 최종적으로 조합 취소가 되기 이전에 요 시기에 두 번의 이벤트가 있어요.
보실까요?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은 조합 설립인가 취소 고시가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한번 올라옵니다. 그때는 토지 등 소유자 백칠십팔 명 중 구십삼 명 동의서 제출, 최종 동의율 오십이 점 이사 퍼센트로 조합 해산이 결정이 났는데요. 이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고 하거든요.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. 이천십이 년 이월 도정법 개정으로 조합 해산에 대한 근거 규정이 신설이 되고 수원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의 비대위는 조합 해산 동의서를 제출하게 됩니다. 이 수원시는요, 비대위에 하자 있는 동의서 열다섯 건에 대해서 보완을 요구했고, 비대위는 열다섯 건 중에 일부는 보완하고 새로운 동의서를 추가적으로 제출을 했습니다. 이에 따라 수원시는 구십팔 명이 제출한 동의서 중에 구십삼 명의 동의서가 적법하다고 파악을 하고 최종적으로 이 고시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조합 설립인가 취소 고시를 하게 된 거죠. 조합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. 백십삼 다시 오 구역 조합은요, 조합 해산 절차와 방법에 문제를 제기하고 조합 설립인가 취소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합니다. 이에 따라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의 조합 설립인가 취소 처분을 취소한다는 고시가 올라오게 되죠. 최종적으로 조합이 승소하게 된 겁니다. 이에 대해서 비대위 측은 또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이상의 조합해산 동의서를 다시 받아 제출합니다. 결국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조합 설립 인가가 취소가 되죠. 다음 해인 이천십사 년 이월 십팔일 수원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은 주택재개발 정비구역 지정에서 해제가 되고 정비사업 또한 폐지가 됩니다. 사업 시행 인가까지 받았던 수원 백십삼 다시 오 구역, 최종적으로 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조합이 취소되기까지 이 구역은 비대위와 조합의 팽팽한 줄다리기로 한 번의 조합 설립 인가 취소, 그리고 이 취소 처분의 취소, 이런 두 번의 이벤트를 겪으면서 조합 취소가 되고 최종적으로 구역 해제가 되었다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수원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을 얘기할 때는 핫한 매교역을 빼먹을 수가 없습니다. 매교역 주변은 지금 재개발 사업 진행이 한창인데요. 매교역 일, 이 번 출구 쪽 권선 육 구역입니다. 아시겠지만 분양 일정이 계속 미뤄지고 있고요. 매교역의 오, 육 번 출구 쪽, 이 오, 육 번 출구 쪽이 팔 달 육 구역이죠. 이천이십이 년 팔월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이 입주할 예정. 그리고 칠, 팔 번 출구 쪽이 팔 달 팔 구역, 이천이십이 년 칠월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가 입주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교역 삼, 사 번 출구 쪽이 바로 오늘 설명드린 재개발 해제구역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이죠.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은 지금 매교역 주변의 한창인 재개발 사업 구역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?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이 다시 부활하게 될지 궁금합니다. 이상 재개발 해제구역 백십삼 다시 오 구역의 히스토리를 전해드렸습니다. 재개발 가능 구역을 찾으신다면 재개발 해제구역을 먼저 보세요. 저는 재개발 해제구역 사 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깨너머 부동산 마실 더 리얼이었습니다.